빛은 하늘이 준다는데 부처님이나 하나님이나 똑같다는데 어떻게? <laughs>
아니, 나를 낳아준 어머니가 한 분이야.
성인은 똑같아요. 좋은 일만 하라 그러잖아. 그냥 그거에서 무망.
네.
네.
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죄와 죽음의 문제.
죄 안 죽어.
아니, 죄가 안 지는 게 아니라 태어나부터 죄인이기 때문에, 예, 죄인이기 때문에 죽잖아.
죄인이요, 맞아. 전생 없이 이어지는 거래가지고. 다 각자 몫이 있잖아. 전생 업식이 연결되기 때문에 각자 몫이 다 틀린 거예요. 그러니까. 그래서 틀린 거예요.
죄 때문에
죄라고 하지 말고 업식, 전생의 업식. 네, 업식이에요.
불교는 어디구나. 우리는 죄인데 죄 때문에 죽게 되고
지금 이 생활에서 남을 억울하게 했다 그러면 다음 윤회 때 또 받아, 그게. 네.
근데 윤회는 두 번째는 살아실 때 사과 사장.
윤회설을 믿는 우리 사과 <laughs> 사장님.
자, 어쨌든 감사합니다. 많이 주셔서.
어쨌든 사장님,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. 예수.